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하나, 둘, 셋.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야, 이러면 우리 짠 걸로 알 거 아니야.
저 진짜 안 쳤어요.
저희 진짜 짠 거 아니에요. 자, 안녕하세요.
하나, 둘, 네, 안녕, 하나, 둘, 셋.
하나, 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캄파넬라라는 친구를 연기하고 있는 윤승우
조반니를 연기하는 홍성원입니다.
입니다. 네, 어, 저희가 은하철도의 밤이 지금 이백 회 공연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려고 이렇게 공연이 끝나고 옆으로 안 나가고 지금 이렇게 서 있어요. 예. 먼저 한 말씀 하시겠습니까?
아, 네. 어, 아, 좋아요.
조금만 뒤로 갈까요, 우리? 어, 어.
네. 어, 우선 뮤지컬 은하철도의 밤이라는 작품을 제가 참여하게 돼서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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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합니다. 진짜 제가 이렇게까지 이 작품을 좋아하게 될 줄 몰랐는데 매 순간순간 공연을 하고 나와서 정말 정말 힘든데 힘든 만큼 그렇게 기분 좋게 집에 돌아가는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제가 너무 많이 위로를 받고 매 커튼콜 때마다 항상 음, 많은 위로를 제가 조반니로서가 아니라 성원이로서도 많이 받아가는 것 같아서 어, 정말 이 뮤지컬 은하철도의 밤을 창작해주신 성종환 연출님 그리고 이주원 작곡가님 아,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더블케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자리를 항상 꽉꽉 채워주시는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에서 이백 회가 아닌 이천 회, 이만 회, 이십만 회 그리고 그 이상까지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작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캄파넬라 역의 윤승우 배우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어, 예, 저희가 지금 이백 회라고 하네요. 정말 시간이 빠르네요. 어, 성원 씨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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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거든요. 땀도 많이 나고, 어, 목도 정말 마르고 이런데, 어, 그것보다 저도 얻어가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행복하게 공연을 한 회 한 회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 조반니가, 어, 행복을 찾아서, 어, 이게, 저 이거 있어야 말을 잘해요. 아, 예. 조반니가 행복을 찾아서 가는 여정을 여러분이 함께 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여러분도 누군가의 캄파넬라일 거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힘을 얻는 게 많으니까 우리 마지막 공연까지 다치지 않고 열심히 잘 해볼게요. 여러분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인사할까요?
아, 포토타임 한번 하고 인사하시죠.
아, 아 그런 게 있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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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이왕 이렇게 와주셨는데. 자, 가운데 시작. 하나, 둘, 셋. 자, 이쪽. 하나, 둘, 셋. 이쪽. 하나, 둘, 셋.
이 층 하나, 둘, 셋.
이쪽. 하나, 둘, 셋. 이 층 왼쪽.
아, 이 층 왼쪽.
하나, 둘, 셋. 이 층 오른쪽. 하나, 둘, 셋. 네, 그럼
네, 저희 어, 오늘 너무 보러 오셔서 감사하고요. 마지막 공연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